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임기 4년 동안 화웨이를 참 집요하게 괴롭혔습니다. 2018년 12월에는 화웨이 창업자의 딸 멍완저우를 이란 제재 위반 혐의로 캐나다에서 체포했고 2019년 5월부터 화웨이를 상무부의 관리 대상으로 지정해 미국 제품과 기술 납품을 제한했습니다. 이제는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섰지만 화웨이에 대한 규제는 그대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최근 미 백악관이 중국 통신 장비업체가 생산한 장비가 미국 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지난달 27일 백악관은 미국 통신망이 신뢰할 수 없는 공급업체의 장비를 사용하지 않도록 보장하고 동맹국들과 협력해 네트워크를 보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사실상 화웨이를 두고 한 발언으로 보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도 트럼프 행정부가 취했던 반화웨이 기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간 미국의 제재를 받은 화웨이 스마트폰 출하량은 1위에서 6위까지 곤두박질 치고 말았습니다. CNBC에 따르면 시장조사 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화웨이의 지난해 4분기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이 3,300만 대로 작년보다 41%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기간 시장 점유율은 8%에 그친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화웨이는 애플, 삼성에 크게 뒤진 것은 물론 중국 라이벌 샤오미, 오포, 비보에도 밀려나 6위 업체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화웨이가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 5위 안에서 밀려난 것은 6년 만에 처음입니다. 애널리스트 엠버 류는 미국 제재의 결과 화웨이가 대부분 시장에서 갑자기 밀려났다고 설명했습니다. 화웨이는 미 제재로 자사 스마트폰에서 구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쓸 수 없게 됐는데요. 이는 구글 검색이나 유튜브가 막혀있는 중국에서는 큰 일이 아니지만 해외 시장에서는 소비자 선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화웨이 창업자 런정페이도 힘겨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최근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런 CEO는 지난해 사내 연설에서 미국이 끝내 바라는 것은 화웨이의 죽음뿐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됐다고 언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런 CEO는 우리의 현재 능력과 기존 전략 사이에는 큰 불일치가 존재한다며 우리는 초등학생처럼 처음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도록 강요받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가장 현명한 주부라도 쌀이 없으면 밥을 지을 수 없다는 중국의 옛 속담을 인용하면서 화웨이는 현재 현명한 아내도 아니고 쌀을 갖고 있지도 않다고 토로했습니다. 화웨이의 닥친 현실을 정확히 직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국에서조차 화웨이에 대해 싸늘한 반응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런정페이 그의 가족을 둘러싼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화웨이 공주라고 불리는 런정페이의 딸 야오안나가 하버드대를 졸업하고 중국 연예계에 도전장을 내밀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중국 내 비판 여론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녀가 SNS에 올린 춤 연습 동영상이 형편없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중국 누리꾼들은 연예인도 금수저면 되는 것이냐, 화웨이 집안을 응원하는 중국을 실망시키지 마라 등의 반응을 보이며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야오안나는 데뷔한 지 일주일도 되지 않아 동영상 조회수 1위를 차지하고 중국 유명 자동차 모델로 올라섰습니다.
이 때문에 가뜩이나 좋지 않은 중국의 여론에 불을 지폈습니다. 화웨이 창업주의 딸 야오안나를 계급주의 상징인 공주를 마케팅으로 내세워 벼락스타로 키워내자 사회주의 국가에서도 돈이 최고였다라는 탄식이 쏟아져 나온 것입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야오 혼자 즐기려는 노래라면 이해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도 들어보라고 만들었다면 너무 웃기다 라고 혹평했습니다. 런정페이의 또 다른 딸 멍완저우 화웨이 부회장도 최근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현재 멍 부회장은 미국의 대이란 제재를 위반한 혐의로 캐나다에서 체포돼 가택연금 상태인데요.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멍 부회장은 연금된 집에서 정기적으로 개인 회화 수업과 마사지를 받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예약된 상점에서 쇼핑도 하는 등 외출을 하며 크리스마스 때는 멍 부회장과 남편, 손님 10명을 위해서만 문을 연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멍 부회장의 집은 캐나다 밴쿠버 쇼네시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집값만 1,100만 달러에 달합니다. 밴쿠버 내에선 멍 부회장의 운신은 비교적 자유로운 편인데 감염병 사태 이전에는 지역에서 열린 중국 가수 콘서트에 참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멍 부회장은 현재 왼쪽 발목에 GPS 추적기를 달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가택연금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호화로운 멍완저우의 생활이 알려지자 중국인들 사이에서 좋지 않은 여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결국 중국인들조차 화웨이 스마트폰에 등을 돌렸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캐널리스에 따르면 화웨이는 지난해 4분기 중국 시장에서 총 1,880만 대의 스마트폰을 출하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최근 매각한 스마트폰 브랜드 아너를 포함한 출하 대수로 2019년 4분기와 비교해 44%나 급감했습니다. 점유율도 22%로 작년과 비교해 16%포인트나 줄었습니다. 그동안 중국인들의 애국 소비 덕에 버텼지만 이제는 이야기가 달라진 것이죠. 화웨이는 지난해 3분기를 기점으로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하며 급기야 4분기에는 판매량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화웨이의 자리를 샤오미와 오포, 비보 등 중국 현지 업체가 차지했습니다. 중국 시장 2위인 오포의 4분기 출하 대수가 전년 대비 23%, 3위인 비보가 20%, 5위인 샤오미가 52%나 늘었습니다. 결국 화웨이가 프리미엄 스마트폰 분야를 매각하려 한다는 반응까지 나왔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화웨이는 지난해 9월부터 프리미엄 스마트폰 브랜드인 피와 메이트를 매각하는 방안을 상하이 지방정부가 이끄는 컨소시엄과 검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피와 메이트 브랜드는 중국에서 애플의 아이폰, 샤오미의 미와 경쟁하는 고사양 스마트폰입니다. 화웨이의 작년 3분기 매출에서 이 두 브랜드가 차지한 비중은 40%에 달합니다. 화웨이가 핵심 브랜드를 매각할 정도로 상황이 위급해 보이는데요. 이번 프리미엄 브랜드의 매각 움직임은 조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제재가 바뀔 것으로 기대하기는 어렵다고 화웨이가 판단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궁지에 몰린 화웨이는 결국 여론 조작이라는 꼼수까지 쓰다가 걸리고 말았습니다. 벨기에가 화웨이 장비를 걷어내기로 결정하자 벨기에인으로 위장한 트위터 계정을 통해 여론 조작을 시도한 정황이 드러난 것입니다.
지금까지 벨기에 통신장비 시장은 화웨이와 중국 기업 ZTE가 장악하고 있었는데요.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화웨이는 최근 벨기에가 5G 사업자를 경쟁사로 옮기려 하자 가짜 SNS 계정을 만들어 이를 비판하는 여론을 조장했습니다. 통신 전문가, 작가, 학자로 위장한 14개의 가짜 SNS 계정을 통해 화웨이에 대한 긍정적인 기사와 벨기에의 5G 정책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퍼뜨렸습니다. 그리고 리트윗을 이용해 벨기에 정책 입안자, 언론인, CEO들에게 이 같은 내용의 기사를 공유했습니다. 이는 화웨이의 방해 공작으로 드러났습니다. 해당 계정의 사진은 AI로 가짜 인물 사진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안 좋아도 이런 꼼수를 쓰는 것은 분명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결국 화웨이의 몰락은 한국 기업들에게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화웨이에 이어 중국 샤오미도 미국 제재에 따른 사업 차질을 염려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바이든 행정부가 샤오미에 관한 제재 강도도 더욱 높일 수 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샤오미는 최근 올레드 진영에 합류했는데요. 만약 화웨이처럼 강도 높은 제재를 받게 되면 올레드 TV를 생산하는 일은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올레드 TV 사업은 중국 내부적으로 대체 부품을 확보하기도 어려워 존속 자체가 위협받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현재 세계에서 TV용 올레드 패널을 생산하는 기업은 LG 디스플레이뿐입니다. 이 같은 소식은 올레드 TV 시장을 주도해온 LG전자 입장에서 보면 힘들이지 않고 경쟁사를 따돌릴 수 있는 기회인 셈입니다. 화웨이의 스마트폰 사업이 가라앉고 있는 사이 국내에서는 신기술을 또 개발했습니다. 스마트폰을 더 얇게, 더 접을 수 있게 만드는 부품 기술을 내놓은 것인데요. 최근 삼성전기는 두께 0.65mm의 초슬림 단자 MLCC를 개발해 글로벌 스마트폰 업체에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의 경우 400개 이상의 MLCC가 들어갑니다. 스마트폰 업계에서는 5G 이동통신, 멀티카메라 등 다기능과 고성능화로 부품 수가 늘면서 초소형 부품에 대한 수요가 높습니다. 따라서 삼성전기의 이번 신기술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 출범 후에도 미중 갈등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한국 전자제품 기업들의 상승세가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